안녕하세요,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종자는 오늘 산에서 캐온 종자인데요. 어, 산채 벌브가 세 개 있고, 자, 무늬 형태는 제가 봐서는 소반 형태로 보이는데 아주 청이 좋고 이배부로 쓴 종자입니다. 자, 뿌리는 이제 두 가닥 있고요. 자, 벌브도 세 개 튼실히 연걸어서 어, 배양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겁니다. 뭐 진교에서 산채를 했고요. 여기서 이제 이거 심다가 이거 벌브가 하나 톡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같이 이렇게 묻어놨습니다. 지금 사이즈는 한 일 점 영 밀리미터에 어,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습니다. 잘 보십시오. 아주 무늬가 화려한 소반 종자가 보이는데요. 이런 가격은 제가 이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오만 원에 한번 보시고, 자, 꽃도 기대할 수 있는 종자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시고 저한테 전화를 한번 주십시오. 떡잎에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었네요. 다 오가져 있고.